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사기 당했을 때 대처 및 신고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당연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파이코인 사기 어, 당했다라고 생각이 안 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현실을 부정하는 순간 장기화돼서 이미 그 사기꾼은 도망을 가게 돼 있습니다. 이 사기꾼이 시간을 안 줘요. 음. 이 사기꾼은 한두 번 사기를 쳐본 경험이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빠른 사기를 쳐, 쳤을 겁니다. 그쵸? 빠르게 사기를 쳤을 거예요. 왜냐? 한두 번 사기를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전문가예요. 이 사람이 이겨먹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최소한 내가 어떤 바보한테 사기를 당하지 않았는지 사기를 당했는지 이런 거부터 판단을 해야겠죠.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사기꾼들에게서 편지를 쓰신 분이 한 분 계셔서 요거 한번 읽어드리려고요. 요즘 사기치는 놈들 많은데 너희가 다른 사람에게 사기쳐서 잠깐은 행복할지 모르지만 곧 너희는 벌을 달게 받을 것이고 남의 눈에 눈물을 흐르게 한 자는 반드시 피눈물을 흘릴 것이다. 좋지 않은 인성을 갖고 남을 등쳐먹는 자들은 자신과 그 후손 대대로 안 좋은 일이 계속해서 일어남 반드시. 안 그럴 것 같지? 근데 인생사 살다 보니 꼭 되돌아오더라. 베풀고 사는 분들은 본인 혹은 후손에게 그 복이 몇 배가 되어서 돌아오지만 요즘은 경찰에서 통신수사가 잘 되고 있어서 사기친 놈들 금방 잡히니까 어지간하면 선량한 분들에게 사기치고 살지 말기를 바란다. 혹시라도 이 글을 보면 본인이 사기친 분들에게 사과하고 되돌려주길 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래요. 되돌려주길 바래요. 저도. 자, 여기 지금 보면은 기본적인 사이트가 이제 두 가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하나는 신고를 하는 사이트는 맞는데 요거는 공식적인 뭔가 코어팀에서 운영한다 라는 느낌은 아니지만 여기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그 지갑 주소가 사기를 쳤는지 안 쳤는지 검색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지갑 주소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요. 몇 번이나 사기를 쳤고 얼마나 큰 금액을 사기를 쳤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보이는 지갑 주소가 하나 있습니다. 자, 육만 삼천삼백팔십이 파이나 사기를 당했대요. 와, 해킹을 당했다고 뜨고 발견 시간은 십이월 삼십일일이라고 뜹니다. 제발 좀 찾아주길 바란다 해가지고 떠있는데, 와, 상당히 큰 파이코인 액수인데, 야, 이거 진짜 되게 크다. 어? 사기 당했으면 굉장히 상대적 박탈감이 엄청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런 경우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볼 수가 있겠고, 음, 그 다음에 요런 거를 기본적으로 검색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사기를 당했다 하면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scam report 해가지고 사기 접수를 해 두시길 바랍니다. 여기 사기 접수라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 방법은 여기다가 접수를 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여기다 접수한다고 해가지고 뭐 여기에 얘네가 대신 뭘 해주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접수를 해두세요. 그러면은 약간 더치트 사이트처럼 조회가 된다라는 거고, 자, 두 번째 방법은 코어팀이 운영을 직접 하는 우리 PiNetwork 앱 있죠. 이 앱에서 보는 건데, 앱에는 원칙적으로 좌측 상단에 삼 단 바가 있어요. 여기 가보시면은 어떤 내용이 있냐면 지원 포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지원 포털 말풍선. 이 지원 포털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요청을 제기해야 됩니까? 저희에게 연락하세요 라는 내용이 있죠. 그럼 요거를 눌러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사기 신고라는 게 있습니다. 아, 목록이 쭉 있는데 사기 신고. 우린 사기를 당했으니까 당연히 사기 신고를 하는 게 맞겠죠. 사기 신고를 하셔가지고 음, 여기 목록 쭉 있는데 사기 신고 눌러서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메일 확인, 사용자 귀하의 어, 사용 파이 사용자 이름, 그러니까 본인 거를 적는 거예요. 이 두 개는. 사기 또는 사기꾼에 대해 자, 가능한 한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코어팀은 답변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정보는 기록이 된다. 그리고 파이 사용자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의 파이 아이디를 알고 있으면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어떤 종류의 사기인가요 해서 어떤 종류의 사기인지 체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비밀번호 또는 암호 문구를 묻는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계정 구매 또는 판매, 뭐 케이와이씨 판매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사기꾼의 연락처 정보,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소셜 미디어 사용자 이름 뭐 등등등 적게 돼 있고, 인터넷 링크 적게 돼 있고, 사기의 세부사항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적고, 지갑 주소 알고 있으면 뭐 스크린샷 찍어놓은 것들 증거 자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 여기다가 첨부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최대한 뭔가 좀 끌어 모아야 돼요. 증거 자료 같은 거를. 그래서 파이코인 사기를 당했을 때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둘 다 각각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일단 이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냥 형사고소 하세요. 형사고소라고 해서 말이 형사고소지 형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는 게 형사고소인데, 이거 그냥 쉽게 얘기해서 뭐다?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자, 경찰서로 그냥 가세요. 내가 만약 사기를 당했어. 얘가 언제까지 준대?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A하고 B가 있어요. 자, 거래를 해. 그래서 몇 월 며칠까지 주겠다고 해. 예를 들어서 일월 십오일까지 주겠다고 해. 일월 십오일이 됐어. 안 주네? 그럼 이거 그냥 사기잖아요? 얘한테 일단 물어봐. 어, 당신이 이때까지 안 주면, 예를 들면 넓은 아량으로 내가 일월 십오일 이십사 시까지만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기다리겠다. 근데 만약에 이때까지 조치 안 된다? 그러면 나는 경찰서로 가겠습니다. 라고 통보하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냐면은 더치트라고 있어요. 더치트 검색하셔가지고 사기 피해 사례 등록하세요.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사이버수사대에다가 신고를 해두세요. 어, 신고 접수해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경찰서로 가시면 됩니다. 그 증거자료 다 출력해서 가세요. 뭐 요즘엔 출력 안 해도 그냥 거기다 제출해도 되는데, 자료가 많이 없으면은 그냥 그, 거기다 컴퓨터에다가 그 신고할 때 첨부해 두시면 되고, 만약에 자료가 내가 있다 그러면 출력해서 가져가시면 편합니다. 가져가셔서 고소장 접수하시고 경찰서에다 고소장 제출해요. 그러면은 며칠 뒤에 경찰서에서 그 담당 수사관이 배정이 되면은 그 수사관이 오셔서 조사 한번 받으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조서를 꾸린다고 하죠. 그래서 실라실라 막 물어봐요. 질의응답식으로 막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 종이에다가 이제 그 지장 찍어요. 지장 땅땅땅 지장 다 찍어요. 한 장 한 장씩 다 찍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글씨로 뭐 네 막 이런 거 뭐 이상 없습니다 막 이런 거 여기다 도장 딱딱 찍고 내 도장, 그럼 끝. 그 다음 그냥 기다리면 돼요. 무한 기다림. 이렇게까지 하면 끝이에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사기당했을 때 어, 부디 대처 좀 늦게 해가지고 당한 일이 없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사기꾼이 잠적하거나 도망가는 일 없도록 이런 식으로 대처하면은 웬만해서는 사기꾼이 잘못했어요 하는데 그냥 끝까지 악질인 경우는 잠수를 타거든요. 근데 그 인간들 다 보니까 여태까지 파이코인 사기꾼들 언젠간 다 잡히니까 뭐 에 못 잡는다 포기하지 마시고 경찰서에 여러분들이 신고 접수 꼭 해주시길 바란다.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방법도 꼭 활용해가지고 다른 제이의 제삼의 피해자가 없도록 여러분들의 정보 공유 잘 해서 코어팀에도 제출하고 저 사이트에도 올려두시면 좋겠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